안녕하세요. 백미경티비의 백미경입니다. 여러분, 어, 오랜만에 뵙습니다. <laughs> 시월달, 십일월달 막 그 행사철이라 어, 메뚜기도 한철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하다 보니까 어, 축제 공연들 때문에 좀 많이 바빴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자주 못 찾아뵈서 죄송하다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. 어, 저번에 말씀 나눈 거 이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시더라고요. 어, 중국에서 그래서 어떻게 살았느냐, 아니면 아버지 그렇게 음, 거의 돌아가시는 분을 어, 모시고 와서 어떻게 했느냐, 또 많이 걱정 반, 어, 어떤 궁금 반 이렇게 해서 물어주시는 분들이 좀 많으셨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이야기를 좀, 어, 나눠볼까 해요. 중국에서 어떻게 살았는지, 또 가족들이 다 어떻게 살았는지 이런 거. 예. 일단은 아버지가 많이 좋아지셔서 어, 한국까지 오셔서 십일 년 사시다가 아, 십팔 년도 시월에 어, 돌아가셨어요. 팔십육 세로 돌아가셨어요. 누구나 다 어, 그렇겠지만 부모님한테 최선을 다 하더라도 또 못했더라도 일단은 돌아가시고 나면 저는 참 하늘이 무너지는구나 하는 거를 그때 어, 실감했어요. 다들 주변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도 너는 부모님한테, 특히 아버지한테 잘하지 않았느냐, 아버지 좋은 곳에 가셨을 것이다 하는데, 정작 나는 너무 못해드린 거 천지고 너무 못해드린 생각이 너무 많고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그 부모님은 돌아가시고 나면 다들 그럴 거예요. 왜 잊었다가도 가끔 생각나면 그냥 뭐 엄청나게 막 밀려와가지고 그리움이 밀려와가지고 정말 많이 그 울 할 때도 있고 눈물이 하염없이 날 때도 있고, 요즘 시간이 가면서 점점 더 그렇구나 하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해요. 그리고 요즘은 또 노래들이 어떻게 아버지에 대한 노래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서 그 노래를 들을 때도 너무 하염없이 눈물이 나고, 또 우리 아버지 돌아가신 어, 시월 달이 지나면서 너무 많은 생각이 또 났어요. 이렇게 오 년 지났는데도 이렇게 생각이 계속 나는지 모르겠어요. 그게 부모님인 것 같습니다. 부모라는 자리. 여러분, 어, 부모님들 계실 때 좀 잘하셨으면, 저도 엄, 엄마 이제 구순된 엄마가 계시지만 어, 살아 계실 때 좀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늘 합니다. 잘 못하지만. <laughs> 어, 그렇게 저희 아버지는 팔십육 세 십팔 년도에 돌아가셨고요. 음, 저는 중국에 그때 상해에 가면서 어, 옷가게를 하면서 또 그 민박을 하면서 정말 사람이 잘 된다 잘 된다 할 땐 계속 잘 되나 봐요. 정말 돈을 이, 그, 해다가 잔다. 돈을 해다가 잔다. 이럴 때가 있었어요. 그리고 은행에 계속 가기가, 매일 가기가 정말 시-, 실증 날 정도로 해서 침대 그 베개 밑에다 막 깔고 자고 <laughs> 이런 적이 있습니다. 그때 그랬어요. 정말 하는 일마다 다 잘 되더라고요. 옷가게 잘 돼, 민박. 민박은 공장에서 그 일본이나 한국에서 바이어들이 이렇게 오시면 호텔에서도 주무시지만 어, 민박에서 주무시는 분들 민박이 편하다고, 어, 중국은 또 뭐 호텔에 또 문제 생겼다 아니면 행사를 한다 이렇게 뭐 나라 뭐 행사들이 있다 할 때 특히 상하이는 이렇게 영도들이 많이 오는 이런 행사들이 가끔 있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뭐 그런 행사들이 있다 이러면 어, 호텔들에 급작스럽게 뭐 경비를 강화한다든지 뭐 검사를 많이 해요. 그러니까 좀 불편하셔서 민박을 찾는 분들이 또 많지만 저는 또 그 회사의 공장의 바이어분들이 수시로 오시니까 그분들이 오실 때마다 민박을 소개를 하는데 그 민박을 하면 그 돈이 내, 내 건데 이런 생각이 돈의 욕심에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다 보니까 민박을 제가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민박을 하면서 혼자 다 할 수 없어가지고 그때 저희 엄마가 육십 대 중반 아주 그냥 어 <laughs> 정말 이런 표현이 될지 모르겠지만 싱싱할 때 싱싱할 때 <laughs> 정말 근력이 좋으시고 건강하시고 어 일욕심도 많으시고 또 도와 자식이다 보니까 도와주고 싶으신 이런 욕심이 많으실 때셨거든요. 그래가지고 엄마 민박 하나 해드렸는데 민박이 방 세 개짜리, 그때는 뭐 사업자 이런 것도 중국에 없을 때예요. 그러니까 방을 그냥 세를 맡아가지고 방 여러 칸 되는 그 아파트를 세를 맡아가지고 하는 거예요. 그냥 그렇게 하는데 방 하나, 아파트 하나를 세를 내서 하는데 그게 또 방이 부족하더라고요. 그래서 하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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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까 방을, 아파트를 세 개를 세 맡아서 시작을 한 거예요. 근데 그게 또 그렇게 잘 되더라고요. 그리고 좀 깔끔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고, 음, 또 조식도 해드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소문 소문에 이렇게 좀 잘 됐어요. 그리고 옷가게도 잘 되고 마진이 너무 많이 남고 이렇다 보니까 돈 입금 바로바로 하러 가기 싫어서 침대 밑에 머리맡에 <laughs> 뭐 돈방석에 산다, 뭐 돈 침대에서 잔다 이건 아니지만 베개 밑에다가 이만큼씩 깔고 정말 그렇게 하고 산 적이 있습니다. 그렇게 잘 되고 잘 되고, 근데 이렇게 뭔가가 잘 되면 꼭 탈이 난다 이런 말도 있죠. 그렇게 아마 승승장구하는 줄 알았어요. 그리고 그렇게 벌어서 조카들부터 우리 일하는 어, 큰 조카도 있었지만 공부하는 애들부터 신분증을 돈 주고 다 해결하기 시작을 한 거죠. 일단은 애들 공부는 시켜야 되니까. 그렇게 잘 정말 나가고 그 세 들어 살던 집에서 그 집도 장만하고 또 열두 식구다 보니까 집 한 채로 안 돼서 두 채도 장만하고 뭐 살다 보니 어, 탈이 난 거죠. 탈이 났다는 거는 음, 어떤 거냐면요. 제가 그 연변에 있을 때, 연길에 있을 때, 어, 남성 기성복을 팔 때 이 층에, 한 이 층에 여자들 그 캐주얼 팔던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. 친구라기보다는 저한테 한 두 살 정도 연하, 두 살 정도 어린 친구인데 옷가게를 딱 들어오는데 그 옷가게는 상해에서 홍철로 쪽에 홍초공항, 홍교공항 다 아시죠? 홍초공항 있는 그쪽에 어, 까르푸 있는 쪽이다 보니까 옷가게가 엄청 크진 않더라도 되게 번화가에 있다 보니까 소문이 좀 빨리 났어요. 그래서 조선족들이 정말 많이 다니고 한국 분들도 많이 오시고 그래서 어, 그 소문이 나다 보니까 어느 날 있는데 내가 아는 친구가 이렇게 딱 들어오는 거예요. 근데 어디서 봤는데 저는 한 방에 알겠더라고요. 근데 그 친구도 당연히 저를 한 방에 알죠. 내가 한 방에 아는데. 그래서 이, 이래저래 보는데 저는 아닌 척 그냥 음, 모르는 척 했어요. 왜냐면 좀 두려웠어요. 내가 북한 사람이라고 아는 친구가 나를 알아본다는 게. 그리고 상하이에 오면서 저를 아는 사람 한 명도 없었어요. 저는 회사에 입사를 하면서 중국 조선족으로 용정에 있는 중국 조선족 신분으로 일을 했고 회사에서 다 그렇게 알고 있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그 친구가 나를 찬찬히 보고 기뚱기뚱 하면서 하다가 뭐 또 옷 딱 옷을 막 골라 보다가 고개를 끄덕끄덕 하고 뭐 어쩌고 하더라고요. 그래, 아, 내가 한 방에 알아보는데 저 친구 당연히 나를 알아보겠지. 그러면서도 설마 그때는 북한에서 갓 온 지 얼마 안 돼서 되게 그 쉽게 말하면 <laughs> 북한 때를 못 벗어서 좀 촌스러울 때 내 나름 나는 그래도 상해 와서 막 브릿지도 넣고 어, 헤어스타일도 바뀌고 좀 세련됐으니까 못 알아볼 수도 있지 않을까 했죠. 근데 나가면서 끝내는 아, 맞냐고 저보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아, 아니라고 하는데 에이, 그 코끝에 점이랑 아이, 아이 맞다고 자기 자기 맞다고 맞다고 막 이렇게 하면서 나가는데 그러면서 조금 깨림직하긴 했죠. 아, 또 오세요 하면서 그냥 모르는 사람 대하듯이 해서 보냈는데 아, 불길한 예감은 어, 지나가질 못하더라고요. 어느 날 어, 상하이에는 그 오후에 한 네 시부터 엄청 활성화가 돼요. 오전에는 너무너무 더워서, 더워서 사십 도 넘게 막 가니까 더워서 활동을 많이 안, 안 하세요. 그러다 보니까 오후 네 시부터 장사를 해서 새벽에 세 시에 접습니다. 그때까지 막 사람이 많아요. 그래서 늘 그렇게 뭐 회사 갔다가 회사 퇴근하면서 일곱 시쯤에 와서는 새벽까지 또 보고 들어가서 네 시부터 자고는 한 세 시간, 네 시간 자고 또 회사 출근했다가 계속 이렇게 그거 반복을 하고 있던 차였어요. 근데 어느 날 그 옷가게에 경찰차가 이렇게 와 서는데 저는 그냥 등발이 다 등에서 등에 오싹 하면서 땀이 주룩주룩주룩 나오는 거예요. 그렇게 경찰서에 홍실루, 홍처의 집이 있고 어, 홍실루라고 또 딸인데 홍실루 경찰서에서 와서 저를 이렇게 하고 가서 제가 그 아침에 겨우 정말 그 홍처 아 이렇게 얘기하면 큰일 나는데 <laughs> 경찰서 서장님이 보증을 한다고 해서 데리고 나오면서 제가 그때 경찰서에서 나오면서 정말 돈이 필요 없더라고요. 정말 일도 필요 없더라고요. 아, 진짜 내가 빨, 빠른 시일 내에 빨리 한국 갈 수 있는 루트를 찾아야 되겠다. 너무 간절했어요. 너무 간절했어요. 다 필요 없더라고요. 다 버리고 가고 싶더라고요. 그렇게 해가지고 아는 분 지인 통해서 수소문을 하니까 어, 그런 거는 제일 빠른 방법이 청도에서 제일 빠르다. 청도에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하고 동북 삼성에서 그 산동성에 있는 청도에 거기가 제일 활성화가 돼서 빠를 것이다. 그렇게 해가지고 소개를 해주시는 거예요. 여행사 사장님한테. 그래서 여행사 사장님한테 전화를 하니까 마침 조선족 분인데다가 그래서 여차여차해서 제가 돈이 얼마든지 드릴 수 있으니 제일 빠른 시일 내에 한국 갈 수 있는 방법을 해주세요 하니까 그때 제가 돈을 어, 한국 돈으로 오백만 원 주고 여권을 돈 주고 사서 그 머리 바꿈 해가지고 한국을 입국을 했습니다. 어, 한국을 입국을 하는데도 저는 또 한 번에 목숨을 걸 수밖에 없는, 네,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. 목숨을 거, 몇 번을 걸어야지 도대체 지금의 이 자유로운 이 행복한 어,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에 떡하니 잘 살고 있는지 어, 여러분들한테 저번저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 다음 어, 방송에 또 이어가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그리고 오늘 방송 좋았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아시겠죠? 꾹꾹 사랑합니다.